이번 시간에 문제 53번 감압 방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감압을 하기 이전에 그러면 소방에서는 이제 우리가 수계 소화 설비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이제 방사압입니다. 방사압. 방사압과 방사량이라고 하는 부르는데, 아까 이 방사량은 저희가 얘기를 할 때 살수밀도를 얘기했었죠. 제가 살수밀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물을 뿌리는 양에 대해서 말하는 거고, 이 방사량은, 방사압은 그 압이 얼마만큼이 요구되는 그런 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 SP head 볼게요. SP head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아시는 것처럼 어떻게 되어 있다? 이거는 0.1 메가파스칼 정도로 되어 있다. 이렇게 기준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 반하여 옥내 소화전의 그 방수압은, 옥내의 방수압은 보시는 것처럼 0.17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지금 말씀드렸죠. 펌프에서 내가 올려서 말단에서 헤드가 방사압이 나오기 위해서 저희는 이 펌프 양정 계산을 어떻게 했냐 했더니 H1 플러스 H2 플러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방사압 H3라는 걸 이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우리가 1, 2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양정이고요. 높이 양정이고요. 요게 뭐라 한다? 우리가 이게 마찰 손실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마찰 손실을 얘기하면서 배관에서 마찰 손실을 우리가 주손실과 부차적 손실이 있습니다라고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압이 어느 정도 무한정 이게 높아져요. 어떻게 높아지냐면, 자, 말단에다가 이런 기준압을 넣어주려고 했더니 문제는 뭐냐면 중간에 펌프하고 가까운 이런 부분, 가까운 여기에는 고압이 걸리는 겁니다. 자, 여기 내가 필요해서 만약에 뭐 150m를 밀어줬다 그러면 여기서 하게 되면 이 펌프란 거는 간단하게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150m 걸리고 여기서 10m 사이에 140 걸리고 또 130 걸리고 20m 사이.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올라갈수록 뭐한다? 자연낙차 때문에 이 가까운 부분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많은 압력이 옵니다. 그래서 이런 압력이 걸리다 보니 그때 필요한 게 뭐라고요? 감압이란 게 나온 겁니다. 감압. 자, 감압이란 게 나오다 보니까 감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는 고층 건축물입니다. 고층 건축물. 자, 고층 건축물에 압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뭐한다? 펌프 주변에 압을 많이 걸리니까 그런 부분에 감압을 해야 될 조건들이 생기더라. 아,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감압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감압을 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라고 설명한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감압밸브 방식입니다. 자, 감압밸브 방식은 뭐냐면 이거는 아까 처음에 옥내 소화전 우리 앵글 밸브가 이게 잘 보였지만 앵글 밸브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앵글 밸브가 이게 그림상으로 이제 인터넷 찾아보게 되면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 안에 밸브 안에 이 밸브 소켓 연결하는 부분을 뒤에 가서 보여주겠지만 orifice라는 게 있어요. 그 orifice를 연결해서